네, 피곤하고 나른한 오후 시간인데 이렇게 예배하기 위해서 이 자리에 모이신 여러분께 하나님의 은혜와 사랑이 가득하기를 축복합니다. 오늘 우리가 함께 읽은 말씀은 바울이 쓴, 그리고 수많은 목회자들과 신학자들이 가장 좋아하는 성경으로 손에 꼽는 로마서입니다. 로마서는 하나님의 구원하심에 대해서 그 방법과 의미에 대해서 잘 다루고 있기에 구원론을 다룸에 있어서 빠뜨릴 수 없는 아주 중요한 본문이라 할 수 있습니다. 그 중에서도 오늘 본문에 해당되는 로마서 십 장의 말씀은 이방인의 사도라고 불리는 저자 바울이 자신의 동족 유대인들을 어떻게 바라보고 또한 이들을 향한 하나님의 뜻이 무엇인지에 대해서 소개하고 있는 그런 말씀이라 할 수 있습니다. 먼저 그 중에 오 절의 말씀을 같이 읽어보겠습니다. 모세가 기록하되 율법으로 말미암는 의를 행하는 사람은 그 의로 살리라 하였거니와. 아멘. 유대인들에게 있어서 모세라는 인물은 아주 특별한 의미를 갖습니다. 성경에 가장 처음 등장하는 책 세 권, 다섯 권인 창세기, 출애굽기, 레위기, 민수기, 신명기까지 이 책들을 모세의 오경이라고 부릅니다. 모세가 이 다섯 권의 책을 기록한 저자로 알려져 있기 때문에 그렇게 부릅니다. 그리고 특히 출애굽의 과정을 통해 우리가 잘 알고 있듯이 하나님께서는 모세에게 나타나셨고 모습을 보여주셨으며 하나님이 직접 손가락으로 돌판에 새기신 언약의 말씀을 모세를 통해 유대인들에게 증거하게 하셨습니다. 또한 하나님께서는 모세를 통해 무수히 많은 기적을 베푸셨으며 그를 통해서 하나님의 말씀을 대언하는 대언자로 그렇게 삼으셨습니다. 모세의 간청 덕분에 하나님께서는 친히 자신의 뜻을 이렇게 돌이키시기도 하셨습니다. 성경은 모세를 지칭하여 그 온유함이 지면의 모든 사람보다 뛰어나다라고 말하며 하나님께서 모세를 어떻게 바라보시는지를 기록하였습니다. 그렇기 때문에 유대인들에게 있어서 모세는 누구보다 하나님의 말씀, 율법에 있어서는 탁월한 교사이자 권위자로 그렇게 여깁니다. 아마 이 당시, 이 본문이 지금 기록된 당시 유대인들에게서도 예수님을 모르는 사람은 있어도 모세를 모르는 사람은 없었을 것입니다. 그래서 바울은 유대인들이 너무나 잘 알고 있는 모세 이야기를 들어서 말씀을 풀어가고 있습니다. 오늘 본문에 나와 있는 사 절의 말씀은 모세 오경에 해당하는 레위기 십팔 장 오 절의 말씀, 너희는 내 규례와 법도를 지키라, 사람이 이를 행하면 그로 말미암아 살리라 라는 이 모세의 말씀을 인용한 구절이라 할 수 있습니다.
유대인들은 모세를 통해 들려진 이 말씀을 아주 중요하게 생각했습니다. 그리고 이 말씀을 근거로 당시 그들이 갖고 있던 성경인 구약에 나와 있는 법도와 규례를 지키려고 무던히 애를 썼습니다. 안식일을 지키고 일 년에 세 번씩 절기를 지켜 하나님 앞에 나아갔으며 정해진 시간에 기도하는 것을 잊지 않고 지키려 했습니다. 이 율법을 지키는 것이야말로 자신들의 의로움을 지키는 길이며 생명을 약속받는 유일한 길이라 믿었습니다. 그리고 이를 지켜 살아가는 자신들을 자랑스럽게 여겼습니다. 그런데 바울은 유대인들에게, 이처럼 율법을 사랑하는 유대인들에게 이 모세 법도와 대비되는 또 다른 한 가지를 말씀하고 있습니다. 오늘 본문 육 절에서 팔 절까지 화면을 통해 같이 읽어보겠습니다. 믿음으로 말미암는 의인은 이같이 말하되 네 마음에 누가 하늘에 올라가겠느냐 하지 말라 하니, 올라가겠느냐 함은 그리스도를 모셔 내리려는 것이요 혹은 누가 무저갱에 내려가겠느냐 하지 말라 하니 내려가겠느냐 함은 그리스도를 죽은 자 가운데서 모셔 올리려는 것이라. 그러면 무엇을 말하느냐? 말씀이 내게 가까워 내 입에 있으며 내 마음에 있다 하였으니 우리가 전파하는 믿음의 말씀이라. 아멘. 율법으로 말미암는 의로움에 이르는 그 방법 이외에 다른 의가 있다라고 말하고 있습니다. 이 색다른 의는 그동안 율법을 따라 살아가던 사람들에게 이렇게 말합니다. 누가 하늘에 올라가며 누가 무저갱에 내려가겠느냐 라고 하지 말라 라고 말씀합니다. 지금 이 이야기가 우리에게는 무슨 이야기인가 조금 아리송한 그런 말씀이지만 오늘 본문을 대하고 있는 유대인들에게 있어서는 너무나 친숙한 이야기입니다. 이 말씀 역시 바울이 신명기 삼십 장 십이 절에서 십사 절의 말씀을 인용한 것입니다. 신명기의 말씀에는 이렇게 기록되어 있습니다. 하늘에 있는 것이 아니니 내가 이르기를 누가 우리를 위하여 하늘에 올라가 그의 명령을 우리에게로 가지고 와서 우리에게 들려 행하게 하랴 할 것이 아니요 이것이 바다 밖에 있는 것이 아니니 내가 이르기를 누가 우리를 위하여 바다를 건너가서 그의 명령을 우리에게로 가지고 와서 우리에게 들려 행하게 하려 할 것도 아니라 오직 그 말씀이 내게 매우 가까워서 내 입에 있으며 내 마음에 있은즉 내가 이를 행할 수 있느니라. 아멘. 즉 이 말씀이 말하고 있는 바는 말씀이 우리 곁에 가까이 있으니 멀리서 찾지 말라는 그런 표면적인 뜻이겠지만 바울은 이 본문을 차용함으로써 예수님을 유대인들에게 소개하고자 했습니다. 유대인들은 사람은 결코 하나님이 계신 곳에 올라갈 수 없으며 세상의 근원과도 같은 깊은 곳까지 내려갈 수 없다라고 판단하였습니다. 그런데 바울은 이렇게 여기지 말라, 그렇게 단언하지 말라라고 말합니다. 왜냐하면 그렇게 여기는 것이 하나님을, 예수님을 자신들의 틀에 가두는 것이기 때문이라고 말씀하고 있습니다.
율법을 너무나 사랑했고 자랑했던 바울이기 전 그가 사울이었을 때 자신을 하나님의 아들이라 고백하며 그가 죽은 지 사흘 만에 부활했다고 믿는 예수님의 제자들의 말은 바울에게는 허황된 것이었습니다. 또한 율법에 대한 모독이라 여겼기에 그는 이 예수님을 따르는 제자들을 죽이고자 열심을 다했습니다. 이는 자신이 믿는 그 의로움, 율법으로 말미암는 의로움을 지키기 위한 발버둥이었습니다. 그러나 그렇게 율법을 지키기 위해 혈안이었던 그가 놀랍게도 예수님을 만나고 완전히 생각이 바뀌어 버렸습니다. 아니, 생각뿐이 아니라 그의 삶이 바뀌어 버렸습니다. 사람이 하나님이 계신 곳에 내려왔으며 무저갱과 같은 죽음의 권세도 깨뜨리고 일어났다는 것을 바울이 믿게 된 것입니다. 바로 예수님을 통해서 하나님이 이 불가능한 일에 가까운 것을 이루셨다라는 것을 깨닫게 되었고 믿게 되었습니다. 그렇기 때문에 바울은 말합니다. 우리가 전파하는 이 말은 당신들이 그리고 내가 예전에 믿었던 율법에서 불가능하다고 여겼던 그 분의 말씀이라고 말합니다. 하나님의 아들이시며 본체이신 그 예수님께서는 친히 우리를 위해서 육신을 입고 이 땅에 내려오셨으며 우리를 위해 친히 죽으셨고 그 죽음의 권세를 깨뜨리심으로 모든 잠자는 자들의 소망이 되었노라고 그렇게 고백합니다. 더 이상 우리는 율법을 지켜야 의롭다 여겨지는 것이 아니라 그분 예수님을 믿기만 하면 의로움을, 영생을 얻을 수가 있노라고 호소하고 있습니다. 사랑하는 성도 여러분, 여러분은 행함이 아닌 믿음으로 의로움을 얻는다는 것을, 그 구원을 얻을 수 있다는 것을 믿고 계십니까? 여러분은 어떤 아이들이 좋은 믿음을 가진 아이라고 생각하십니까? 집에서 부모님께 순종하고 교회에게, 교회에서 말썽 부리지 않고 예배에 빠지지 않고 잘 출석하며 헌금도 꼬박꼬박 내는 아이입니까? 아니면 부모님의 속을 썩이고 성적도 좋지 않고 찬양보다 가요를 좋아하는 아이입니까? 결론적으로 말씀드리자면 우리는 겉모습을 보고서 그 믿음을 평가해서는 안 됩니다. 그러나 우리는 쉽게 이러한 오류에 빠지게 됩니다. 겉으로 드러나는 반듯한 모습, 어떤 법과 원칙을 잘 지키는 것이 믿음과 직결되어 있다고 판단합니다. 실제로 많은 청소년들이 청년이 되면서, 청년들은 취업을 하고 결혼을 하면서 교회를 떠나갑니다.
그런데 그들의 대다수는 청소년 시기에, 청년 시기에 부모님 말씀 잘 듣고 교회 활동도 잘 하던 착실한 아이의 모습입니다. 그런데 왜 그들이 교회를 떠나갑니까? 학교의 문화가, 또래의 문화가, 그동안 자신들을 붙잡아주던 틀과 기준이 사라지고 자신의 뜻대로 선택할 수 있는 자유가, 그 자율이 그들에게 주어졌을 때 실수하게 되고 그 실수로 좌절하고 또 좌절하기 때문에 점점 더 하나님과 멀어지기 때문입니다. 이것이 비단 아이들만의 모습이겠습니까? 교회 다니는 사람이라면 이런 것 저런 것 해야 된다라고 깨닫습니다. 술, 담배 하면 안 되고 집사이니까, 권사니까, 장소, 장로니까, 목사니까 라는 그 당위성을 들으며 압박을 느끼며 살아갑니다. 그리고 이러한 압박을 느낄 때 그 압박을 이겨내기 위해서 노력하면 노력할수록 돌아오는 것은 절망과 실패에 대한, 그래서 자신이 한탄할 수밖에 없는 연약한 존재라는 것을 깨닫기 마련입니다. 그러나 하나님께서는 우리에게 말씀하십니다. 나를 믿으라. 너의 있는 모습 그대로를 사랑하는 나를 믿으라 라고 말씀하십니다. 하나님은 우리에게 믿음을 갖기 위해서 어떤 행동의 선결 조건을 말씀하지 않으십니다. 네가 변화를 겪어야지만, 변화를 완성하여야지만 나에게 찾아올 수 있다라고 말씀하지 않으십니다. 우리가 그 하나님의 은총을 누리기 위해선 그저 믿는 것, 그저 하나님께서 우리에게 베푸신 은혜를 받아들이는 것이라고 말씀하십니다. 그렇다면 우리는 그리스도인으로서 과연 올바른 믿음이 무엇인가에 대해서 어떤 기준으로 점검할 수가 있을까요? 바울은 이어지는 말씀을 통해 우리에게 이러한 기준을 제시합니다. 본문 구 절과 십 절의 말씀을 같이 읽어보겠습니다. 네가 만일 네 입으로 예수를 주로 시인하며 또 하나님께서 그를 죽은 자 가운데서 살리신 것을 네 마음에 믿으면 구원을 받으리라. 사람이 마음으로 믿어 의에 이르고 입으로 시인하여 구원에 이르느니라. 아멘. 우리에게 믿음이 있다면 우리는 그 예수님을 알아야 합니다. 예수님이 어떤 분이신지, 어떤 삶을 사셨으며 그분의 생애가 우리에게 어떤 의미가 있는지를 알아야 합니다. 안다는 것은 단순한 지식을, 정보를 취득한다, 그것을 쌓는다라는 것을 의미하지 않습니다. 이 정보를 쌓는 것을 넘어서 그분과 삶에서 교제가 있어야 합니다. 우리가 누군가를 안다라고 말할 때 내가 그 사람 잘 알아 하면서 그 사람과 전혀 교제하지 않는다면 그 안다는 말은 거짓에 가깝기 때문입니다. 그렇기 때문에 우리가 예수님을 안다라고 말하며 예수님과 교제하지 않는 삶을 살고 있다면 그 믿음은 결코 올바르다 할 수 없는 것입니다. 그 다음으로 우리는 예수를 믿고 입으로 시인할 수 있어야 한다라고 바울은 말합니다.
믿고 시인한다. 이것은 한 가지만으로 온전할 수 없는 이야기입니다. 믿음이 없이 시인하는 것은 앙꼬 없는 찐빵처럼 공허한 것이지, 공허한 것이며 믿지만 시인하지 않는다는 것은 결코 올바른 믿음이라 말할 수 없습니다. 제 짧은 소견으로는 이것은 예수님이 누구신지 올바로 깨닫고 그분과 사귐이 있는 사람이라면 저절로 자연스럽게 드러나는 것이라 생각합니다. 우리가 누군가를 사랑하고 있다면 아무리 그것을 감추려고 감추려고 할지라도 겉으로 드러나기 마련입니다. 그런데 하나님이 나를 사랑하신다는데, 모든 만물의 창조자가 나를 자녀 삼으셨다는데, 내가 가장 걱정하는 사망과 죄의 문제를 그분께서 해결하셨다는데, 그리고 그분이 지금 저와 여러분을 사랑하고 계신다는데 우리가 잠잠히 있을 수 있다면 그것이야말로 세상에서 가장 불행한 인생이 아니라 아닐까 말씀하고 싶습니다. 사랑하는 성도 여러분, 우리가 갖고 있는 이 성경이 우리에게 증언하고 있습니다. 예수님이 어떤 분이신지, 그분이 우리를 어떻게 사랑하시는지 책만 펴면 그분에 대해서 곳곳에서 증언하고 있습니다. 우리가 우리의 마음을 그분께 내어드리면 삶의 아픔과 걱정 속에서도 조용히 무릎 꿇고 주님 앞에 나아가 연약한 믿음이지만 하나님 하고 찾고 구하면 이미 우리 곁에 계시는 그분을 우리는 발견하게 될 줄 믿습니다. 바울은 이러한 이야기가 거짓이 아니라는 것을 이렇게 증명하고 이렇게 약속하고 있습니다. 오늘 본문 십일 절에서 십삼 절 말씀을 같이 읽겠습니다. 시작. 성경에 이르되 누구든지 그를 믿는 자는 부끄러움을 당하지 아니하리라 하니 유대인이나 헬라인이나 차별이 없음이라. 한 분이신 주께서 모든 사람의 주가 되사 그를 부르는 모든 사람에게 부요하시도다. 누구든지 주의 이름을 부르는 자는 구원을 받으리라. 아멘. 그렇습니다. 우리는 주님의 이름을 찾고 구하고 부르기 때문에 구원을 이미 약속받은 존재입니다. 그렇다면 이처럼 한없는 은혜를 경험한 우리가 어떤 삶을 사는 것이 마땅할까요? 어떤 삶을 살아야 그분의 은혜에 정당한 반응을 하는 것일까요? 십사 절과 십오 절의 말씀에 이렇게 기록되어 있습니다. 그런즉 그들이 믿지 아니하는 이를 어찌 부르리요? 듣지도 못한 이를 어찌 믿으리요? 전파하는 자가 없이 어찌 들으리요? 보내심을 받지 아니하였으면 어찌 전파하리요? 기록된 바 아름답도다. 좋은 소식을 전하는 자들의 발이여 함과 같으니라. 아멘.
바울은 자신의 동족 유대인들에게 이렇게 이야기합니다. 우리는 하나님의 은혜로 아주 오래전부터 하나님 말씀을 가까이 접하고 살아왔습니다. 또 측량할 수 없는 은혜로 하나님의 아들이신 예수 그리스도를 우리의 눈으로 듣고 보게 하셨습니다. 그러나 세상에는 아직도 하나님이 누구신지, 하나님께서 허락하신 구원의 이름 예수 그리스도에 대해서 들어보지 못한 사람들이 너무나 많습니다. 누군가는 가서 전해야 합니다. 누군가는 가서 알려주어야 합니다. 라고 말합니다. 여러분, 누군가는 가서 전해야 합니다. 또 누군가는 가서 알려주어야 합니다. 그렇다면 누가 갈 수 있을까요? 그 누구는 은혜로 예수님에 대해서 듣게 된 자입니다. 그래서 믿게 된 자입니다. 믿게 되어서 때마다 그분을 부를 수 있는 은혜를 누리는 자가 전해야 합니다. 거저 받았다고 생각하는 자, 그는 거저 줄 수 있어야만 하는 것입니다. 사랑하는 성도 여러분, 우리가 참으로 구원이 우리의 행위가 아닌 은혜로, 믿음으로 얻어진 것임을 믿고 계신다면 우리는 또 그 은혜를 흘려보낼 수 있어야 합니다. 이것이 은혜를 받은 사람의 마땅한 삶의 반응입니다. 사람의 발에는 인생이 담겨 있다 합니다. 그래서 어떤 삶을 살아왔는지 이야기할 때 우리는 발자취라는 표현을 사용합니다. 또한 발은 그 사람에 대해서 많은 것을 이야기해 줍니다. 사람의 족적만으로도 그 사람의 키와 몸무게, 걸음걸이, 성격과 같은 것들이 드러난다고 말합니다. 하지만 발은 늘 먼지와 습기와 땀으로 얼룩져 냄새가 나기도 하고 굳은 살이 박히고 때로는 물집이 생기는 등 아름다움과는 조금 거리가 먼 신체라 할 수 있습니다. 그런데 이러한 발이 있기 때문에 우리는 누군가에게 갈 수 있고 우리가 원하는 곳에 설 수 있는 것입니다. 발이 딱딱하거나 울퉁불퉁한 곳을 딛고 있기 때문에 우리는 주저하지 않고 앞으로 나아갈 수 있는 것입니다. 누군가는 성공을 위해, 누군가는 행복을 위해, 누군가는 명예와 부귀를 위해 열심히 그 발을 사용해서 달려갈 것입니다. 그런데 우리를 사랑하시는 그 누군가는 오히려 온갖 빛나고 화려한 모든 명예와 성공과 행복을 마다한 채 가시밭길, 돌이 깔린 그 걷기 힘든 길을 걷고 걸어서 저와 여러분에게 다가왔습니다. 그리고 그 발걸음이 너무나 고마워서 그 발걸음을 닮고 싶은 수많은 사람들이 선교지에서, 타국에서 나가 헌신하고 있습니다.
분명 하나님께서는 그 발걸음을 아름답다 말씀하실 겁니다. 우리가 이들을 향해서 기도할 수 있는 저와 여러분 되기를 소망합니다. 또한 우리의 발걸음도 예수님을 닮아서 이제는 우리의 행복을 위해 달려나가는 걸음보다는 하나님의 일을 위해서 달려나가는 걸음, 그 아름다운 발로 쓰임받을 수 있기를 주님의 이름으로 축복합니다. 또한 우리의 발걸음을 인도하시는 하나님의 손길을 따라 우리 또한 하나님께서 보시기는 보시기에 아름다운 그 발로 그 자리에서 서고 또 전하며 말씀으로 삶을 드러내는 인생 되기를 축복합니다. 함께 기도하시겠습니다. 사랑과 은혜가 충만하신 하나님 감사합니다. 오늘도 우리는 주님의 말씀을 듣습니다. 우리의 어떠함이 하나님 앞에서 가려지는 것이 아니라 하나님 오히려 하나님의 어떠하심으로 우리의 실수와 죄악을 덮어주시고 다시 한번 소망을 갖게 하시니 감사합니다. 하나님, 우리가 이처럼 놀라우신 사랑을 베풀어 주시며 기이한 사랑을 우리에게 허락하신 그 하나님 앞에 감사와 찬양과 영광을 올려드립니다. 하나님, 우리는 참으로 하나님의 은혜 덕분에 새로운 인생을 걷게 되었습니다. 하온 하나님, 우리는 그 은혜를 거저 누렸음에도 불구하고 때로는 이것이 우리에게 마땅히 주어야 할 것으로, 우리의 인생은 마땅히 좋은 것만 누려야 할 것으로 그렇게 착각하며 우리의 생을 위해서 살아가고 헌신합니다. 하나님, 우리가 거저 받았으니 거저 줄 수 있는 마음을 갖게 하여 주옵소서. 예수님의 마음을 담게 하시고 예수님의 손길과 발길을 흠모하게 하여 주옵소서. 하나님, 이를 통하여 우리의 삶에도 주를 닮은 족적이 일어나게 하시고 주를 닮은 발자취가 생겨나게 하시고, 그래서 우리의 발걸음이 주님 보시기에 아름다운 발이 될 수 있도록 이 시간 우리의 인생 가운데 역사하여 주시옵소서. 사랑이 많으신 우리 주 예수 그리스도 이름으로 기도합니다. 아멘.